GlovisionTV 가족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행복한 경영자의 일곱 가지 특성에 대해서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어리석은 사람은 행복을 먼 데서 찾는다. 현명한 사람은 행복을 자신의 발밑에서 키운다는 속담이 있습니다. 여러분, 이 내용은 바로 행복은 먼 곳에 있는 것이 아니라 자기가 지금 발을 딛고 서 있는 그 위치가 행복을 찾을 수 있는 가장 좋은 장소라는 사실을 여기서 말씀하고 있는 거죠. 우리의 행복은 우리가 만들어 나가는 마음의 습관에 달려 있다는 말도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이제 행복한 경영자의 일곱 가지 특성에 대해서 함께 나누면서 먼저 이 행복이라는 단어에 대해서 한번 먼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세상에서 생활하면서 기쁨과 만족을 느껴 흐뭇한 상태를 우리는 행복이라고 표현합니다. 그래서 영어로는 happy, happiness, well-being, welfare 이런 단어로 사용하는데 행복의 원리는 간단합니다. 불만에서 자기가 속해 있지 않으면 된다고 그러죠. 어떤 불만으로 해서 자기를 학대하지만 않는다면 인생은 즐거운 것이라고 버틀란드 러셀은 얘기한 적이 있습니다. 행복의 원리는 그래서 간단하다고 이야기하죠. 그러면 끊임없이 넘치는 행복을 누리기 위해서 시작부터 왜라는 단어에 대한 명쾌한 답을 가지고 우리는 출발할 수 있어야 됩니다. 왜 이 일을 해야 되는가? 왜 독서를 해야 하는가? 왜 글을 써야 하는가? 왜 돈을 많이 벌어야 하는가? 왜라는 나만의 이유가 있어야 됩니다. 세계적인 위대한 작품은 왜라는 질문에 분명한 이유의 답을 하는 사람들이 만들었기 때문에 그 작품이 위대한 작품이 되었죠. 왜라는 질문에 답을 확실하면 할수록 무엇을 어떻게 해야 하는지 자연스럽게 만들어진다는 사실이에요. 그래서 처음부터 모든 준비가 다 갖추어져서 시작하는 인생은 없습니다. 위대한 인생도 처음에는 누구도 거들떠보지 않는 작은 것에서 출발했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멜 깁슨과 스필버그의 공통점은 무엇입니까? 그토록 사람들에게 깊은 감동을 주었던 존 에프 케네디와 마틴 루터 킹의 공통점은 무엇입니까? 스티브 잡스와 일론 머스크의 공통점은 무엇이며 보통 사람과 다른 것은 무엇이었습니까? 이들은 자신의 꿈을 이루기 위해 끊임없이 효과적인 행동을 했다는 것이죠. 하는 일마다 자신이 갖춘 모든 능력을 쉬지 않고 그 열정을 쏟아 부을 수 있었던 그 이유가 있었다는 거죠.
그들에게 마음속으로 키워온 요소, 즉 어떤 대가를 치르더라도 성공을 위해서 필요한 것은 반드시 하고야 말겠다는 불같은 이 힘이, 이 내적인 힘이 있었습니다. 오늘 여러분과 함께 나누는 일곱 가지 특성을 습관으로 만드는 사람에게 불같은 열정과 능력이 이 가슴 속에서부터 샘솟듯하는 역사가 일어날 것입니다. 일곱 가지 특성은 확실한 성공을 보장하는 일곱 개의 방아쇠와 같습니다. 당기면 발사가 되며 효과를 만들어내는 능력이 될 것입니다. 그러면 첫 번째부터 알아볼까요? 먼저 첫 번째는 열정입니다. Passion, Enthusiasm. 이천사 년 이월 이십오일 뉴질랜드에서 처음 개봉 상영되었던 멜 깁슨 감독의 The Passion of the Christ, 예수님의 수난이라는 영화가 있었습니다. 전 세계에 가장 흥행을 이뤘던 영화 중에 하나였는데 삼천만 달러의 제작비를 들여서 육억 이천이백삼십만 달러의 수익을 냈던 아주 위대한 작품이었습니다. 그 내용의 초점은 열두 제자 중 유다의 배신으로 붙잡힌 예수, 제사장들과 불신으로 가득 찬 군중들은 신성모독죄라는 제명을 씌워서 예수님을 십자가 형틀에 매답니다. 사람들의 탄식과 야유 속에 예수는 골고다 언덕을 오르는데 끝없는 그 아가페 사랑으로 인류에 대한 죄를 대신하는 그 예수 그리스도의 모습을 그린 영화지요. 예수님의 마지막 열두 시간을 그 영화 속에서 우리가 만날 수가 있습니다. 여기에 보면 예수님의 수난, 또 패션이라고 얘기했어요. 예수님의 열정이라고 하지 않고 패션이라고 그랬는데 이 패션이라는 단어는요, 수난이라는 단어로 이제 우리가 사용하는데 패션은 본래 버티기 힘든 어려운 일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영어로는 패션, 라틴어로는 passio라고 이렇게 표현하지요. 신학 용어로는 예수님의 재판과 처형의 정신적 및 육체적 고통의 시간을 바로 이 수난이라고 이렇게 표현합니다. 그리스도의 십자가는 기독교의 교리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사건 중에 하나입니다. 인류의 구원에 대한 아가페 사랑이 패션으로 나타날 때 죽음이 두렵지 않고 목숨을 아끼지 않는 능력이 역사하는 것을 봅니다. 그래서 이 지금 패션이라는 단어는 애착, 열중, 그리고 열중하고 좋아하고 막 갈망하는 것을 여기서 표현하고 있어요. 그것을 극대화시키는 것이 바로 사랑이지요. 모든 것을 극복하고 초월할 수 있는 아가페 사랑의 능력, 또 사물에 대한, 또 일에 대한 열정을 여기서 표현하기도 하지요. 그래서 강한 흥미를 가지고 어떤 일에 심취되어서 일을 하는 것, 작품을 만드는 것, 이 모든 것들이 다 패션에 속합니다.
그 열정이 식어지면 고난을 극복할 수 있는 능력이 없기 때문에 무너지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비전과 꿈을 향한 목표가 크면 클수록 더 강하게 불타오르는 어떤 그 고난과 역경을 헤쳐나갈 수 있는 능력이 내 안에서 밖으로 표출되기 시작해야 합니다. 마치 용암이 터져서 불출할 때 그 어떤 것도 막을 수 없듯이 우리 안에서 뿜어내는 열정이 마치 용암이 터져 나오는 것 같이 주변 상황을 순식간에 변화시키는 능력, 이것을 우리가 열정이라고 이렇게 표현합니다. 열정은 불가능한 상황을 뛰어넘는 데 필요한 연료를 공급하는 능력이며 평범함을 위대함으로 비범함으로 이끄는 능력이 됩니다. 인간의 우주 왕복 여행을 할 수 있을 만큼 눈부신 과학 발전을 이룬 것도 바로 열정 때문입니다. 밤늦도록 일하고 다음날 아침 일찍 일어날 수 있는 것도 바로 열정 때문입니다. 우리는 인간관계에서 원하는 것도 그 열정이 어떠냐에 따라서 달라지죠. 기업가, 발명가, 예술가, 과학자, 부모, 그 누구도 성공하겠다는 열정 없이는 위대한 사람이 될 수 없습니다. 나에게는 역경을 뛰어넘을 수 있는 열정이 가슴에 지금 불타고 있는가? 우리 스스로 한번 점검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두 번째는 믿음입니다. 믿음을 신념의 확신이라고 이렇게 표현을 해요. 그래서 Belief, Faithfulness 이렇게 얘기하는데, 믿음은 정체성이 확립될 때 확실해집니다. 믿음은 정체성이 확립되지 않으면 믿음의 역사는 불가능합니다. 그래서 믿음이 있다고 하면서 정체성을 갖지 못하고 정체성이 흔들리기 시작하면 믿음 자체의 그 근본이 흔들리기 시작해요. 그래서 이 믿음의 대상이 무엇이냐에 따라서 우리의 정체성은 달라지는 거예요. 돈을 믿고 사는 사람은 돈에 대한 정체성이 있어요. 또 돈을 버는데 월급을 타기 원하는 사람은 바로 월급에 대한 정체성이 있어요. 일에 대한 정체성이 있어요. 직장에 대한 정체성이 있어요. 또 지식을 원하는 사람은 지식에 대한 정체성이 있어요. 여행을 좋아하는 사람은 여행에 대한 정체성이 있고, 자기가 유명해지고 싶은 사람은 자기 이름을 날리기 원하는 그 정체성이 있어요. 그래서 돈에 대한 믿음이 확실하면요, 사업을 합니다. 왜? 돈을 벌어야 되니까. 월급에 대한 확실한 것이 있으면요, 좋은 직장을 가서 진급하려고 합니다. 지식에 대한 정체성이 확실하면 공부를 많이 해서 학자가 되려고 하죠. 여행에 대한 정체성이 확실한 사람은 여행을 많이 합니다. 그리고 여행에 대한 책도 쓰고 다른 사람들에게 많은 영향력을 주죠. 그리고 유명해지고 싶은 정체성이 있으면 연예인이 되거나 아니면 방송을 하거나 어떤 그런 일들을 하지 않으면 안 되죠. 여러분, 믿음의 정체성을 갖게 되면 삶의 우선순위가 바뀌기 시작합니다. 정체성이 확립되면 인생의 방향이 그때부터 바뀌기 시작하는 거예요. 십 년 후에 어디서 무엇을 하면서 내가 살 것인가? 그건요, 여러분들이 지금 정체성을 어떻게 갖고 그리고 어떤 믿음의 삶을 지금 살아가고 있느냐에 따라서 달라지는 거예요. 그러면 지금 하는 일이 달라지기 시작해요.
가장 크게 성공한 사람과 실패한 사람의 신념을 비교해보면 엄청난 차이가 납니다. 삶의 범위가 좁게 한정되어 있는 틀 속에서 살아가면요, 믿음이 있다 할지라도 그는 그 틀 속에서 벗어나지 못하죠. 그래서 성공하는 사람들은 자신이 무엇을 원하는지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것을 이룰 수 있다고 믿고 그 방법을 찾아서 달려가죠. 자, 그래서 열정과 신념은 탁월성을 향한 연료, 즉 추진력을 제공합니다. 그러나 추진력만으로는 충분하지 않습니다. 추진력이란 단지 로켓에 연료를 채워넣고 불을 붙여 하늘로 날려보내는 데 필요한 힘을 말합니다. 그런 힘 말고도 우리에게는 제대로 된 경로, 즉 논리적인 전진을 위한 지혜가 필요합니다. 성공적으로 목표에 도달하려면 구체적이고 유연성 있는 전략이 필요합니다. 세 번째는 전략입니다. 이 전략이 뛰어난 사람일수록 더 효과적으로 목적을 달성합니다. 그래서 전략이란 자신의 모든 능력을 조직화하는 실력을 우리가 전략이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좋은 전략을 가지면 가질수록 여유 있고 그리고 사람이 행복하게 일을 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스필버그는 그 영화 제작자가 되겠다고 결심했을 때 자신이 정복해야 할 세계로 가는 과정을 그려보았습니다. 무엇을 배워야 하는지, 누구를 사귀어야 하는지, 무엇을 해야 하는지를 생각했습니다. 그는 열정이 있었고 신념도 있었고 그것을 활용해서 최대한 자신의 능력을 발휘할 수 있는 전략 또한 갖고 있었습니다. 전략이란 최고의 재능과 용기를 갖고 올바른 경로를 따라가는 것입니다. 문을 열 때는 부수어 열 수도 있고요. 맞는 키를 넣어서 열 수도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전략입니다. 네 번째는 분명한 가치체계입니다. 미국을 위대하게 만든 것이 무엇일까? 애국심, 자부심, 인내심, 자유를 존중하는 마음, 여러 가지를 생각할 수가 있습니다. 이러한 것들이 무엇이 중요하고 무엇이 문제인가를 윤리적, 도덕적, 실제적인 이 가치 판단을 가지고 원칙을 세워야 되죠. 이 가치 체계는요, 삶에서 무엇이 옳고 그른지를 판단하는 구체적인 방법입니다. 그러니까 우선순위를 설정할 줄 알아야 돼요. 많은 사람들이 자신에게 중요한 것이 무엇인지 분명한 생각을 갖고 있지 못하기 때문에 우선순위가 뒤죽박죽 되어서 사람들은 어려워하는 거죠. 위대한 사람은 무엇이 자신에게 중요한지 명확한 기본 감각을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훌륭한 사람들의 공통점은요, 그 비전을 향해서 가는 하나하나의 전략을 이 감각적으로 순간순간 그걸 느끼면서 간다는 거예요. 그래서 기본적인 도덕적 기초와 자신은 누구이고 무엇을 하고 그것을 왜 하는지에 대해 분명히 알고 있었다는 점은 일반 사람과 다르다는 것이죠. 이 가치 체계를 이해하는 것은 탁월성을 실현할 수 있는 가장 중요하고 흥미있는 열쇠가 됩니다.
신념 하나만으로는 충분히 탁월해질 수 있는가? 물론 시작은 훌륭할 수 있습니다. 해가 돋는 것을 보려고요, 서쪽으로 달려가서 전략을 세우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당연히 해가 떠오르는 것을 볼 수가 없겠죠. 성공을 위한 전략이 자신이 가진 신념에 맞지 않는 행동을 하도록 전략을 세운다면 아무리 기가 막힌 전략이라 할지라도 제대로 실행되지 않을 것입니다. 처음에는 성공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곧 자신의 내적 반대에 부딪히고 맙니다. 뭘 믿고 나갈 때도 마찬가지죠. 처음에는 뭐 확신을 가지고 나갔다가 어느 순간 마음속에서부터 아, 이건 아닌 것 같은데 하고 반대에 부딪히기 시작하면 주저앉습니다. 그 이유는 뭡니까? 믿음의 문제가 아니고 전략의 문제라는 사실이에요. 탁월한 전략을 가지고 살아가는 사람을 만나는 것은 축복 중에 축복입니다. 그런 사람 만나는 것이 얼마나 소중하냐면요. 전에 스티브 잡스가 이런 얘기를 했어요. 만약에 소크라테스와 한번 점심 식사를 같이 할 수 있는 그런 기회를 받는다면 자기가 가지고 있는 그 회사 전체 다 줘도 아깝지 않다라고까지 얘기했어요. 바로 전략은 이렇게 대단한 것입니다. 다섯 번째는 에너지입니다. 에너지. 그래서 이 에너지를 Entrepreneurial Dynamism, 그래서 기업가의 다이너마이트와 같은 힘이라고 이렇게 표현을 했어요. 하루 바쁜 일정을 마치고 지쳐서 늘어진 시간에 운동복을 다시 갈아입고 운동하기 위해서 헬스장에 가거나 산에 오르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특히 고강도의 정신노동하는 직업이나 사업가들 가운데 이런 사람을 보게 됩니다. 단순히 건강의 수준이 아닙니다. 일과가 끝난 다음에 다시 또 새로운 일을 할 수 있는 에너지 넘치는 삶을 말하는 것이죠. 에너지는 성공하는 기업가의 원동력이 될 수 있습니다. 피곤해하거나 느릿느릿 걸어서 다니는 모습은요, 탁월한 경지에 이르지 못합니다. 이 세상에서 열정을 신앙처럼 믿고 확실한 전략을 알고 있으며 잘 정리된 가치체계를 갖고 있지만 불행히도 아는 것을 행동으로 옮길 만한 신체적 활력을 갖고 있지 못한 사람들이 의외로 많다는 것이죠. 위대한 성공은 우리가 가진 것을 최고로 만들 수 있는 신체적, 지적, 정신적 에너지를 분리시켜 생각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여섯 번째는 친화력입니다. 친화력, bonding power라고 하는데 성공한 사람들은 모두 남들과 가깝게 지내는 비범한 능력을 갖추고 있어요. 이 친화력이란 서로 다른 배경과 신념을 가진 사람들과 친밀하게 커뮤니케이션하는 능력입니다. 위대한 성공을 거둔 사람은 모두 많은 사람들과 관계를 맺는 친화력을 갖고 있었다는 사실이에요. 마음 깊은 곳에서 모든 사람들은 다른 사람들과 살아있는 친화력을 지속적으로 형성할 필요가 있습니다. 이것이 없다면 어떤 성공이나 어떤 탁월성도 실제로는 공허할 뿐입니다.
이제 마지막 일곱 번째는 커뮤니케이션이에요. 자신과 커뮤니케이션 하는 방법과 다른 사람과 커뮤니케이션 하는 방법이 궁극적으로 삶의 질을 결정한다고 얘기했죠. 성공적인 삶을 사는 사람이란 인생이 주는 도전을 어떻게 받아들여야 하는지 알고 어떻게 그 도전을 성공으로 이끌었는지 스스로 묻고 답할 수 있는 사람입니다. 실패하는 사람은 인생의 역경을 자신이 넘을 수 없는 벽이라고 생각합니다. 자신의 정신적, 물질적 삶을 주도해가는 사람은 다른 사람과의 커뮤니케이션에도 달인입니다. 그들이 공통적으로 가진 것은 비전, 탐구, 기쁨, 사명 이와 같은 것들을 소통하는 능력이 있습니다. 그래서 커뮤니케이션을 잘할 수 있으면 훌륭한 부모, 훌륭한 예술가, 훌륭한 정치가, 훌륭한 교사가 될 수 있습니다. 커뮤니케이션은 의견 좁히기, 또 새로운 소통 경로 만들기, 그리고 새로운 비전 나누기 등을 다룰 수 있어야 합니다. 자, 오늘 일곱 가지에 대해서 여러분과 함께 나눴는데 가장 중요한 것은 바로 행동하는 자가 되라는 것입니다. 행동하는 자가 되라. 이 내용들은 우리가 원하는 변화를 이전에 꿈꾸던 것보다 훨씬 빨리 이룰 수 있도록 효과적인 기술과 전략으로 무장시키는 방법들입니다. 이 방법들이 몸에 체질화되고 습관화될 때 특성으로 나타나는 것입니다. 자신이 원하는 것을 구체적으로 결정하고 행동하십시오. 그다음에 두 번째는 대가를 치르십시오. 그것을 이루기 위해 대가를 치를 수 있는 내공을 키우고 목적을 이루기 위한 대가를 치러야 됩니다. 대가를 치르지 않으면 절대로 원하는 것을 이룰 수 없습니다. 말뿐인 다수가 되지 마시고 자기의 모든 수고를 아끼지 않는 행동하는 소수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효과적으로 학습할 수 있는 행동 방법에는 무엇이 있을까? 탁월한 사람들이 이미 선택했던 귀한 경험들을 나에게 보여줄 수 있다면 어떨까? 다른 사람들이 몇 년에 걸쳐 배운 것을 단 몇 분 안에 완벽하게 배울 수 있다면 꿈을 이룬 탁월한 사람과 꿈만 꾸는 보통 사람의 차이는 무엇입니까? 행복한 경영자의 일곱 가지 특성은 이 질문에 대한 명쾌한 답을 주고 있습니다. 아는 것과 행하는 것은 별개의 문제입니다. 아는 것을 행하는 것만큼 결과는 달라집니다. 여러분 모두가 행복한 경영자가 되어 활짝 웃는 모습을 보기를 기대합니다. 감사합니다.